오픈에 간다. 네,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리는 곳은 천안 시내 신세계 백화점 바로 도보 이 분이면 갈 수 있는 바로 천안 상가주택 매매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어, 세대 배후 세대가 굉장히 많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림, 한내, 한들, 한숲, 그 다음에 동아 태조 아파트에 신부 포레나 아파트까지 들어오는 요 곳에 바로 요쪽이면 이제 신세계백화점을 걸어서 바로 갈 수가 있고요. 오늘 저희가 소개하는 곳은 바로 여기 건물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요 건물의 제일 장점은 와, 아파트 대형 평수의 주인세대 끝판왕이 있거든요. 우선 땅 모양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왼, 이제 저희가 띄워놓을 텐데 대지가 육십칠 평으로 약간 요 사각형 모양의 육십칠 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 설명한 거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여기 같은 경우에는 매매 금액은 칠억 팔천이고요. 저희 OK부동산 어플 깔아주셨죠? 어플에 일사이팔팔을 검색을 하시면요. 대지는 육십칠 평, 건물 백이십사 평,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남향으로 앉혀져 있고요. 주인세대 거주하면서 월 이백삼십삼만 원 받을 수 있는 상수도, 직관로, 도시가스, 사용승인일 천구백구십육 년으로 신부동 먹자골목에 있는 건물인데요. 여기 제가 이따가 자세하게는 저희 어플이면 건물 수익률표를 따다닥 볼 수 있게끔 해놨어요. 그거 보는 방법까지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우선 여기는 이 차선 대로변에 붙어있는 요 건물인데, 여기가 좋았던 점이 사실상 먹자골목은 주차하기가 굉장히 힘들잖아요. 근데 여기 지금 주차를 약간 조금 충분히 세대는 할 수 있게끔 아예 주차장을 만들어 놓으셨더라고요. 네, 그리고 저희가 여기를 이제 예전에 상가 임대를 해준 적도 있고, 바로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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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물을 저희가 또 매매를 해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주변의 건물들을 이제 매매가 지금 나오고 있는데, 저희 OK부동산에서 이제 몇 개를 건물을 해드렸는데, 보시면 여기 어머님도 원래는 팔억 삼천에서 대폭 낮춰주셨어요. 그래서 한번 리모델링 되어 있는 집이랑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좋았던 점은 먹자골목 자체가 주차 공간이 굉장히 힘들잖아요. 근데 주차를 굉장히 넉넉하게 할 수 있으니까 요게 참 좋았어요. 그래서 사실상 비 맞지 않고 눈 맞지 않는 요 먹자골목의 건물 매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오시죠. 네, 대지는 육십칠 평이고요. 건물은 백이십사 평이고요. 어, 우선 이 층은 투룸이 두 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신부동 투룸 같은 경우에는 월세 오십오만 원에서 육십만 원씩 받을 수가 있는데요. 여기 어머님이 아예 그 월세를 굉장히 착하게 주고 계시더라고요. 어, 여기는 이제 이런 게 좋아요. 아, 나는 상가주택을 매수를 하고 싶었지만 아, 세입자가 많지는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분들 있잖아요. 그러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투룸 투룸이기 때문에 초등학교가 또 여기 붙어 있거든요. 네, 초등학교 아이들이 걸어가는 게 한 도보 일 분도 안 걸려요. 네, 여기 초등학교가 붙어 있어요. 그래서 초등학생을 이제 투룸이다 보니까 또 이런 부분도 좋아서 세입자가 총 일 층에 하나, 그 다음에 이 층에 투룸 두 개니까 두 분, 세 명만 이제 관리를 하면 되기 때문에 굳이 관리를, 네, 크게 신경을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주인 세대 보여드릴게요. 제가 자꾸 주인 세대가 끝판왕이라고 호들갑을 떨었잖아요. 여기가 보면 아파트, 대형 아파트 느낌이 나는, 네, 그런 곳입니다. 여기 지금 이젠 아예 도어락으로 다 아예 되어 있고, 보시면 어, 부장님 저희 옥상부터 보고 할까요? 아니면 여기 옥상부터요? 네, 옥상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선 여기는 매매 금액은 칠억 팔천이고 사장님들이 이십일 년도 정도에 취득세량 다 합쳐서 이제 거의 육억 후반대로 이제 하셨고, 보여드릴게요, 옥상을. 옥상 방수 처리 완벽하게 이렇게 해두셨고, 어, 보시면 주변에 아파트가 이렇게 뺑 둘러싸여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한내, 한들, 한숲 다 되어 있고, 신부포레나 보이고, 여기가 신세계백화점. 어, 부장님, 신세계백화점 로고가 보이는데요? <laughs> 네. 그래서 신세계백화점도 도보로 갈 수 있고 초등학교도 붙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먹자골목, 신부동 먹자골목 안에 있는 건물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옥상에 보시면 방수 처리 완벽하게 해놓으셨고 굳이 다른 거는 바꾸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가장 궁금해하시는 주인 세대를 저랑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즘에 자꾸 계속 걸어 다니면 이게 한 살 먹어서 그런지 어, 숨이 차요. 네. 우선은 뭐 신협이든 모든 은행들 다 있고 병원, 단국대 병원도 여기서는 굉장히 가깝습니다. 그래서 신부동에 이제 모든 인프라 편의생활 시설을 누리면서, 네, 주인 세대 거주하면서, 네, 이제 임차인 세 분만 관리하면, 네, 되는 거죠. 중문을 통해서 들어가게 됩니다. 따라 들어오시죠. 네. 그러면 우선 하나하나 좀 체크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아파트라고 해서 남향으로 하루 종일 햇빛은 잘 들고요. 거실부터 한번 사이즈 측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거실이 이쪽에서 한번 체크해 볼게요.
네, 보시면 여기가 육 미터예요. 네, 육 미터고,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쪽에서 지금 주방이랑 거실이 마주보고 있거든요. 네, 거기에 사이즈를 한번 체크해 볼게요. 한번 실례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봤을 때 오, 칠 점 사 미터네요. 네, 여기 쪽에 폭이 칠 점 사 미터고 높이 한번 봐드릴게요. 그리고 완벽하게 리모델링을 하셨기 때문에 굳이 또 리모델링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그리고 당연히 도시가스는 들어와 있고 이 점 사 미터네요. 그래서 싱크대도 모두 다 지금 다 바꿔 놓으셨어요. 네, 그래서 부엌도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고, 만약에 창고 같은 것도 다용도실 필요하잖아요. 그러면 이쪽에 네, 문 열었을 때 양쪽으로 또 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널찍하게 이쪽 끝까지도 한번 보실게요. 네, 보시면 저 반대편에도 네, 충분한 공간이 있기 때문에 뭐 수납이나 이런 것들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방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같이 사용할 수 있는 굉장히 넉넉한 화장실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 화장실 다 리모델링을 하셨기 때문에 네, 굳이 손볼 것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환기창문 있고요. 어, 작은 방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 공간 한번 볼게요. 이제 남향의 건물이기 때문에 하루 종일 햇빛 잘 들고요. 여기가 삼 점 오 미터에 어, 보시면 이쪽 지금 장롱 같은 게 있기 때문에 밑으로 내려서 보시면 이렇게 볼게요. 네, 여기가 이 점 육 미터입니다. 요 폭이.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어, 주인분들이 지금 이쪽에 계세요. 네. 근데 드레스룸도 있고 굉장히 넉넉한데 여기는 저희 OK부동산 엄선에 간다 제 번호로 전화하시면 제가 여기 방까지 보여드릴게요. 네. 우선 안방을 살펴보자면 제가 왜 좋아하냐면 안방에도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는 화장실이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화장실 있고 지금 주인 세대 자체가 굉장히 크게 잘 빠졌다라고 생각이 드실 거예요. 여기 폭 한번 체크해 봐 드릴게요. 사 점 일 미터에 사 점 일 미터. 그리고 이쪽에서 한번 봐드릴게요. 문 닫고. 네. 그래서 저는 실제로 여기 보시면 뭐 굳이 리모델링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사 점 이 미터입니다. 사 점 일 미터, 사 점 이 미터. 약간 정사각형 모양으로 안방이 굉장히 넉넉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OK부동산 어플 깔아주셨죠? 네, 마지막 여기 임대차 현황 정보랑 이런 어플을 통해서 네, 마지막 확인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세탁실을 따로 만들 수 있는 공간이 있나요? 네, 맞습니다. 아까 베란다 공간이 있었잖아요. 그쪽으로 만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땅 모양 어떻게 생겼지 하면 요거 보시면 됩니다. 육십칠 평이고요. 어, 저희 네이버 카페가 생겼습니다. 네, 집은 오케이지 저희랑 같이 소통하면서 그날그날 저희가 어디에 임장을 활동하고 있고 그리고 어디에 이제 매물을 촬영을 할 건지를 네, 바로바로 보여드리니까요. 저희랑 같이 소통하면서 좋은 부동산 물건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어플 다들 깔아주셨죠? 네, 어플에 이제 마지막 확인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이게 계속 논스톱으로 계속 <laughs> 말을 하니까 이게 숨이 차요. 네, 보물님 해드렸고, 이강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확인하겠습니다. 마지막. 매물번호 일사이팔팔이고요. 네, 매매금액 칠억 팔천이고, 보시면 여기 건물을 저희가 와 있잖아요. 어, 간단하게 이제 수익률표를 요쪽으로 이렇게 내려보시면 돼요. 네, 여기에 보시면 지금 백일 호가 상가 하나였잖아요. 천만 원에 백삼십만 원에 관리비 팔만 원 받고 계시대요. 그리고 투룸이 너무 싸요. 네, 이, 이백일 호, 이백이 호 다 투룸이거든요. 방이 두 개인데 사십팔만 원, 사십칠만 원이 웬 말이에요. <laughs> 거의 지금 육십만 원, 지금 요즘에 공실이 이제 이거 공실 찾기 어려워서 육십오만 원 다 이렇게 받을 수 있거든요. 근데 어르신분들이 예전부터 계속 살으셨기 때문에 금액, 금액 안 올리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지금 현재는 그러면 보증금 천구백만 원에 관리비까지 다 포함해서 이백삼십삼만 원을 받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끝났습니다. 저희 굉장히 열심히 발품 팔고 있습니다. 네, 저희 구독과 네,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희 그 매물 접수하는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매물 접수는요, 이렇게 제 핸드폰 번호가 공일공 삼천 번에 일육일오입니다. 네, 제 핸드폰 번호인데 주소랑 매매 금액을 간단하게만 남겨주시면 저희가 발빠르게 달려가서 실시간 라이브 방송으로 촬영해서 좋은 인연 찾을 테니까요. 매물 접수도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네, 그리고 굉장히 춥죠. 다들 감기 조심하세요. 저희 다 감기 걸려가지고 정말 힘들게 고생하고 있습니다. 다들 감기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